트리니티 정의실현부 소속 강렬한 인상이 키포인트인 츠루기가 이번에 수영복 버전에서 배포 캐릭으로 등장했습니다. 일명 수루기를 표현할 수 있는 키워드로는 버프형 EX, 공격속도 극대화, 신비 말뚝 딜러입니다. 수영복 츠루기, 통칭 수루기는 1차 수영복 이벤트에서 처음으로 등장하는 배포 학생으로 저점이 낮지만 고점은 높은 것을 이용해 원하는 육성을 통하여 다채롭게 사용할 수 있는 신비 일성 딜탱입니다. 츠루기는 츠루기와 동일한 무기를 사용합니다. 의상만 바뀐 학생이라서 사거리는 450으로 동일합니다. 사용하는 무기는 윈체스터 모델 1887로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터미네이터의 샷건입니다. 게임 내에서는 Blood and Gunpowder라고 불리며 akimbo로 사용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그 수루기를 핥아봅시다. 츠루기는 일반 츠루기와 동일하게 버프를 걸면 평타 유형이 바뀌는 학생입니다. 츠루기는 단일에서 범위로 바뀌는 특이점이 있는데 수루기는 통상 공격에 공격력에 추가 데미지가 들어가는 단일 딜러의 역할을 하게 됩니다. 쉽게 얘기하면은 노노미나 슌의 중대형 추가 데미지 같은 형식을 EX로 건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버프가 초단위로 지속되기 때문에 곧 이어서 설명할 스킬들과 더불어서 공격 속도를 많이 땡겨야 되는 이유가 됩니다. 이만큼 공격속도를 빡빡하게 땡기는 학생도 많이 없습니다. 해봤자 이즈나와 세리카 정도가 EX를 사용하고 나면 람보 쏘는 것 마냥 쏘는데 츠루기는 강화 스킬과 더불어서 기본 스킬 사용 시 공격속도가 추가로 증가하는 서브 스킬이 존재합니다. EX를 먼저 쓰냐 기본 스킬을 기다리냐의 의문에서는 그냥 EX를 계속 돌려주는 것이 좋습니다. 지속 딜러이기 때문에 EX의 가동률이 중요하니 그냥 돌아올 때마다 쓰세요. 츠루기는 신발과 가방을 쓰고 있는 탱커 역할을 하고 있지만 스킬에 탱커 스킬은 없고 온통 공격형 스킬로 떡칠한 전형적인 말뚝 지속 딜러입니다. EX와 서브 스킬을 이용한 끝없는 지속 딜링을 통해 이동하지 않을 시에 투자를 많이 하지 않더라도 여타 딜러들보다 데미지 면에서는 부족함이 없기 때문에 탱커가 아닌 튼튼한 딜러를 쓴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막 쓰기 좋은 학생이다 보니 저투자 고성능의 표본이라고 해도 무방합니다. 적당히 사용하려면 EX3과 기본, 강화, 서브, 444 국룰 스킬 세팅을 하시면 됩니다. 다만 현재 익스트림 시로쿠로에서 쿠로파티에서 사용하는 학생으로 쓰려면 기본과 서브를 7레벨까지 투자하셔도 괜찮습니다. 대신 후자 부분은 조건이 있는데 수즈사와 수시로를 어느정도 육성할 짬이 있으면 키우시고 여건이 안된다면 국룰 세팅을 하도록 합시다. 츠루기는 신발, 가방, 부적을 사용하는 탱커 포지션의 학생이지만 공격적인 스킬 세트과의 괴리감 때문에 그냥 근접 딜러라고 생각하셔도 무방합니다. 탱커를 표방한 딜러 이즈나와는 달리 가방을 사용하기 때문에 비교적 튼튼하고 공격속도만 증가시키기 때문에 공격력 증가 효율을 잘 받는다는 장점 또한 있습니다. 다만 성능 별개로 목소리가 너무 깨고 아무래도 트리니티다 보니까 육성에 손이 안 갈 수도 있습니다. 익스트림 클리어가 목적이신 분들만 육성하시고 아니면 말아도 되는 학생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